안녕하십니까. PR과 커뮤니케이션 6주차 2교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프로필에 대해서 어떻게 촬영하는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6주차 1교시 때는 컴카드에 대해서 무엇인지, 그리고 컴카드를 만들 때 요령이라든가 컴카드의 예시, 국내라든가 국외, 해외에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컴카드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컴카드, 특히 웹용으로 해서 여러 가지 자료를, 많은 자료들을 같이 플러스 시켜서 조금 더 효과적으로 본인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러한 자료들에 대해서도 살펴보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요번 시간에는 그 컴카드를 어떻게 만들면 되는지, 어떤 회사에 전속으로 계약이 되어 있을 때는 그 회사에서 만들어 주지만 그 디자인에 따라서, 만약 개인이 만들어야 될 경우가 생겼을 경우 어떻게 만들어야 되고 어떤 형태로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이번 시간 6주차 2교시 때 한번 수업을 진행하면서 배워보겠습니다. 6주차 2교시 학습 목표는 첫 번째, 활동 분야별 모델 컴카드에 대해 알 수 있다. 두 번째, 모델 컴카드 제작 방법에 대해 알 수 있다. 이 두 가지 학습 목표를 가지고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강의 구성, 활동 분야별 모델 컴카드, 모델 컴카드 제작 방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활동 분야별 모델 컴카드 예시와 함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런웨이, 그러니까 패션쇼 관련되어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전전 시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예를 들어가면서 한 번 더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광고와 화보. 세 번째, 패션쇼든 광고든 화보는 어떤 분야에 그냥 적당하게 어울릴 수 있는, 적절할 수 있는 그러한 컴카드는 무엇이 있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사진으로 보이는 이 컴 카드는 이제 만약에 활동 분야를 나눴을 때 그래도 런웨이라든가 뭐 패션쇼에 뭐 관련된 뭐 오디션이라든가 뭐 미팅이라든가 등등에 어울릴 만한 컴 카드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예시로 한번 올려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컴 카드를 볼 때 왼쪽에는 메인 사진, 뭐 클로즈업이라든가 이렇게 메인 사진을 넣고 그 우측에 그거에 맞는 뭐 사진 이미지라든가 이미지 사진이라든가 활동했었던 그러한 뭐 자료가 있으면 활동하고자 하는 분야에 맞는 그런 사진을 넣는데, 이 컴 카드를 보면 우선적으로 뭐 왼쪽에 이미지, 얼굴 사진, 그리고 본인의 이름, 영어 이름, 그 다음에 회사의 뭐 여러 가지 정보들, 뭐 전화번호라든가 뭐 등등, 그리고 회사의 로고는 메인 사진 맨 위에 넣고, 이 좀 특이한 게 원래 이름 아래에 뭐 생년월일이라든가 뭐 3 사이즈, 뭐 키 등등을 기입을 하는데, 이 컴 카드의 디자인은 우측에 여러 가지 이미지 사진을 넣는 부분에 이 사이 보면 위에 있는 세 개의 사진 바로 밑에 이제 뭐 몇 년생인지, 키가 어떻게 되는지, 몸무게는 들어가 있구나. 그리고 3 사이즈와 발 사이즈까지 이렇게 나오는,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면 전신의 사진들이 많습니다. 특히 우측 보면 패션쇼에서 이제 참가했을 때 그런 패션쇼에 대한 자료, 패션쇼에서 런웨이 하는 그런 모습의 사진을 같이 넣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딱 봐도 이제 아, 이건 패션쇼에서 많이 쓰려고 하는 그런 컴카드다 라고 이렇게 그냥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시로 하나 올려드렸고요. 이 사진도 보면 똑같이 뭐 좌측에 메인 사진을 놓고 우측에 보시면 위에는 기본적으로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는 뭐 메이크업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상황에서 그 달라 보일 수 있는 그런 이미지 사진이 세 장이 있고, 그 아래쪽 보면 이제 패션쇼에서 런웨이 하는 모습의 사진이 이제 5장 정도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패션쇼에 좀 어울릴 만한 그런 컴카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 예시 3번 같은 경우도 보시면 똑같습니다. 위에 뭐 우측 위에 보면 약간 클로즈업 된 사진과 상반신 사진으로서 조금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는 사진으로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 아래쪽 사진 보면 좀 전신과 아니면 몸매를 드러낼 수 있는, 전체적인 몸매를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사진, 그리고 패션쇼에서 활동했었던 사진을 넣어서 이렇게 컴 카드를 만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패션쇼 관련되어 있는 이런 컴 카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몸의 프로포션, 몸매라든가 전체적으로 어떤 느낌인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특히 몸매를 보여줄 수 있는 이런 사진을 넣는다고 하는 건 훨씬 더 뭐 유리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효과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몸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쇼했던 사진들이 있으면 이렇게 여러 장 넣어서 컴 카드를 만들면 더 효율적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컴 카드도 마찬가지로 이제 좌측에 기본적인 이미지, 우측에 상단에는 여러 가지 헤어스타일, 뭐 약간 웨이브진 거, 그 다음에 약간 묶은 거, 그런 느낌의 사진과 아래쪽에는 이제 쇼에 참가했을 때 나왔던 사진들 5장을 넣어서 그러니까 쇼 사진도 그냥 넣는 것이 아닌, 약간, 각 브랜드들마다 또는 각 의상마다 헤어스타일과 이런 느낌의 그런 것들을 조금 다양하게 해서 여러 가지 이미지, 쇼에서도 같은 이미지보다는 당연히 각 브랜드들마다 컨셉이 틀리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다양한 사진, 활동했었던 그런 사진을 만든 것이 훨씬 더 바람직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쇼 사진을 쏙 넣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도 있고요. 이전에 보여드렸었던 컴 카드 같은 경우와는 좀 틀리게 제가 좌측에 메인 사진을 넣는 게 아니고 이름과 그 다음에 활동했었던 그러한 제 경력, 무슨 쇼에서 활동했었고 어떠한 매거진 촬영을 했었고 어떤 그냥 텍스트로서 이렇게 보여주는 그러한 형식, 이 전 페이지에서 보여드렸던 그런 컴 카드와는 조금 다른 형태, 다른 포맷으로서 보여주고 쇼에서 활동했었던 그런 사진들을 넣어서 이제 보여주는, 그래서 이렇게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광고나 화보 쪽에 약간 어울릴 수 있는 그러한 컴 카드는 우선 좌측이 아닌 우측에 사진을 넣고 그 다음에 회사의 로고라든가 정보 기입은 위쪽 상단에 있으면서 아, 이 모델은 누구고 몇 년생이고 키가 얼마며 몸무게와 뭐 신발 사이즈 그리고 뭐 옷의 사이즈 뭐 55 사이즈냐 44 사이즈냐 등등 그리고 바스트 그 다음에 허리 그 다음 힙 그래서 3 사이즈를 넣고 텍스트로서 어, 경력이 어떻게 뭐 시상식 무슨 대회라든가 여기서 수상한 경력 그 다음에 뭐 연기, 영화, CF, 광고, 방송, 뮤직비디오 등에서 출연했었던 그 경력과 뭐 MC 등 그러니까 광고 쪽이나 화보 쪽하고 어울려서 뭔가 조금 더 나를 어필할 수 있는 그러한 나의 경력들을 이렇게 텍스트로서 보여주면서 할 수 있는 이런 컴카드도 있습니다. 그래서 광고나 화보 쪽에서는 이런 부분들에 대한 컴카드도 뭐 가능할 수 있고 이렇게 광고나 화보 쪽에서 어떻게 보면 키라든가 전체적인 프로포션이 광고 모델보다는 패션쇼에서 그래도 더 주력적으로 활동을 하는 모델 프로필이고 그런 사진들이지만 이런 쇼 사진이나 전체적으로 넣지 않고 이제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리고 몸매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사진들을 이렇게 배치해서 이제 뭐 광고나 화보 쪽에서도 활동할 수 있게 이렇게 컴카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와는 조금 틀린 느낌의, 그러니까 이 모델의 이미지를 좀 보고 그 다음에 사진의 느낌들을 보고 이제 다음 페이지에서 제가 설명드릴 그 컴카드와 좀 비교하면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예시 3번에 나오는 이 컴카드 같은 경우는 이 전 페이지에 있었던 그러한 컴카드랑 비슷한데 보면 모델의 이미지라든가 모델의 사진들을 쓴 게 그래도 화보나 광고 쪽에서 많이 촬영했었던 그런 사진들을 더 넣어서 좀 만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뭐 상반신이나 얼굴 이미지 그리고 뭔가에 대한 밝은 이미지들이 조금 더 많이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이미지들을 넣고 이 전 페이지에 있었던 그러한 모델과의 느낌이 조금 더 다른, 그리고 보면 거의 대부분 광고라든가 화보 쪽에서 활동하는 그런 모델들 같은 경우는 키가 다른 쇼 모델보다 좀 작은 편에 속하는데 170대 초반, 160대 후반까지도, 그러니까 키에 상관없이 이렇게 만들어서 활동할 수 있으니까 이러한 느낌으로서 만들어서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은 이렇게 화보 쪽, 이 사진도 보면 제가 쇼 관련된 컴카드와는 좀 더 밝은 느낌, 그리고 얼굴의 이미지, 그리고 어떻게 보면 쇼보다는 화보나 광고를 찍은 그러한 이미지들을 조금 더 보여줄 수 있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활동을 하면 조금 더 광고 쪽에서는 효과를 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사진 같은 경우, 그리고 이 컴카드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메인 사진 같은 경우는 어떠한 브랜드에 대해서 아니면 잡지에 대해서 찍은 사진과 우측에 있는 6개 사진 모두 이제 그래도 광고라든가 화보, 룩북 등등에서 활동했었던 그런 사진들을 보여주면서, 아, 나는 이러한 활동을 했고 이러한 이미지를 갖고 있는 모델이다 라고 보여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남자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몸매가 드러날 수 있는 그러한 사진들을 넣어주는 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광고 같은 경우에 특히 여름 되기 전에는 워터파크라든가 아니면 스포츠 브랜드에서 이러한 화보라든가 룩북을 촬영할 때 훨씬 더 몸매가 탄탄하고 이렇게 몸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델들을 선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도 몸 관리를 잘하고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룩북이라든가 잡지에서 찍었던 거 그런 사진들을 이렇게 잘 배치해서 만들면 훨씬 더 일을 할 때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 사진 같은 경우도 보면 몸매가 많이 드러나고 특히나 언더웨어 쪽 많이 촬영을 하면서 광고 사진이라든가 화보 쪽에서 촬영을 하는데, 이렇게 컴카드를 봤을 때 패션쇼랑은 좀 더 틀린 느낌이 보이시죠? 그런 차이점을 알고서 여러분들도 그 상황에 맞게 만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활동 분야가 이제 쇼든 광고든 화보든 전체적으로 아울러서 전체적으로 보낼 수 있을 만한 그런 컴카드를 볼 때 보면 기본적인 건 같습니다. 왼쪽 메인 사진을 두고 그 다음에 이름, 생년월일, 뭐 키나 이런 건 똑같지만 우측 사진을 보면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는 사진들을 3장 넣고 아래는 광고 사진이라든가 또는 패션쇼에 썼던 사진을 한두 장 넣어서 전체적으로 패션쇼도 하고 광고에도 하고 그리고 다양한 이미지로 보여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PR을 하면 좋겠죠. 그 다음에 패션쇼나 광고 화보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것 중에 이 전 페이지에 있는 컴카드의 디자인과는 좀 틀리게 이 텍스트로서 뭔가 보여주면서 얼굴 이미지도 보여주고 패션쇼에 참가했었던 그 활동에 대한 사진도 넣어서 전체적으로 패션쇼나 광고나 화보든 어떤 분야에든 다 뭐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컴카드로서 그러니까 컴카드 디자인이 뭐 회사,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컴카드들은 회사 다 같은 회사의 하나의 회사에서 만들어진 컴카드인데 느낌들이 다 틀리죠. 그리고 그 디자인 뭐 레이아웃이라든가 여러 가지 틀리고 어떤 건 텍스트가 많이 안 들어가고 지금과 같은 이런 컴카드는 텍스트가 좀 많이 들어가서 할 수 있는 본인의 그런 경력이라든가 활동 내역들을 한 번에 보여줄 수 있게 하는 것처럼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는 뭐 광고나 화보나 뭐 패션쇼나 등등에 맞는 컴카드 거의 비슷비슷하지만 그래도 조금씩 차이를 알고 배웠는데, 그럼 회사에서 만들어주는 게 아닌 개인이 만드는 컴카드는 어떻게 제작을 해야 되는지, 무엇으로 하면 조금 더 쉽게 잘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거를 제가 간단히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선 샘플인데 이렇게 만들려고 하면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어떻게 만들어야 되고 어떻게 했을 때 조금 더 쉽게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컴카드 제작 방법, 작업 시 유의사항. 첫 번째, 그래도 컴퓨터에서 많이 활용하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그래도 수월하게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파워포인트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작업을 합니다. 뭐 다른 것들도 많지만 그래도 저는 파워포인트로 하는 걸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작업 시 유의사항은 사진이 찌그러지거나 깨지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합니다. 만약에 사진을 불러와서 한쪽으로, 만약에 크기가 안 맞아서 한쪽으로만 줄인다 그러면 사진이 비율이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동그란 게 옆에 눌러서 납작하게 된다거나 그러면 얼굴 이미지도 바뀌고 전체적으로 비율이 안 맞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꼭 신경을 써서 제작해야 훨씬 더 퀄리티가 높아집니다. 그리고 사진 간격 비율을 생각해서 넣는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기본적인 사진의 간격, 무조건 막 넣는 것이 아니고 각 사진이 전체 레이아웃에 4장을 넣었을 때, 6장을 넣었을 때 딱딱 맞게 들어갈 수 있는지 그런 부분까지 예상을 하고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 파워포인트 프로그램을 열고 그 다음에 보기에서 보기를 들어가면 이 부분이죠. 보기를 들어가면 눈금자와 눈금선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체크가 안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V자 표시가 날 수 있도록 체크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체크한 다음에 작업을 하면 훨씬 더 간격 맞추기 좋고 그다음에 수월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하고 작업을 시작합니다. 자, 컴카드 만드는 작업 방법. 우선 흰 프레젠테이션 하나 열었을 때 흰색, 이렇게 흰색에, 제가 마우스가 잘 안 움직여서 이렇게 삐뚤삐뚤한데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흰 바탕 도형을 선택한 후에 서식이 있습니다. 예, 서식을 누르면 이렇게 도형 채우기가 있어요. 위쪽에 제가 해놨죠. 여기 도형 채우기에서 이제 하고 싶은 그 색을 선택해서 채웁니다. 여기는 이제 파란색으로 선택을 해서 이렇게 보이게 해놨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그다음에 원하는 사진을 불러오기로 합니다. 불러오기는 위쪽에 뭐라고 해야 되지? 위쪽에 사진 불러오기를 하면 사진 불러오기 하거나 아니면 바탕화면에서 그 사진을 클릭하고 끌어오기 해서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사진 불러오기를 해서 이미지를 맨 뒤로 보내기를 합니다. 그리고 칸에 알맞게, 그래서 여기 뒤로 보내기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뒤로 보내기가 있는데 뒤로 보내기를 하고선 그 다음에 이 레이아웃에 맞게 잡아당기면 이 보이는 부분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그러니까 여기 지금 프레임이 있고 이 사진을 맨 뒤로 보내기를 하면 이 프레임 뒤로 숨겨지기 때문에 그거 딱 맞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뒤로 보내기 해서 이 프레임 안에 딱 들어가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이미지를 넣었을 때도 이쪽에 넣고선 각 간격에 맞게 빨간색 안에 이렇게 빨간색 안으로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모든 이미지를 삽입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사진이 너무 크다 그러면 이 사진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최대한 맞게 붙인 다음에, 만약에 지금 이 사진보다 좀 크다 이렇게 그러면 잘라내기, 자르기라는 서식이 있는데 그 서식을 넣고 이 잘라내기로 어느 정도 이쪽에 있던 거를 잘라내서 하면 이렇게 딱 맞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를 줄이기로 하면 비율이 이렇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찌부가 될 수 있겠지만, 잘라내기로 하면 딱 그대로 이미지에서 옆에 있는 부분만 잘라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활용해서 하면 훨씬 더 비율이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컴카드가 별거 아닙니다. 만드는 거. 그래서 제대로 된 구성을 하고선 사진을 잘 갖고 와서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는 게 사진이 화소가 너무 작은 걸 쓰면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좀 사진 그 상태가 좋은, 화질이 좋은 그러한 사진으로서 이제 만들면 훨씬 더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토대로 한번 OX 퀴즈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모델 컴카드는 활동 분야별로 활용할 수 있도록 각 분야 패션쇼 광고 화보에 맞는 이미지를 선택해서 제작하는 것이 유리하며, 컴카드를 제작하는 데 있어 사진이 찌그러지거나 깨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사진 간격과 비율을 잘 맞춰서 제작해야 한다. 또한 모델 컴카드와 같은 자료를 만들고 활용하기 위해서는 파워포인트, 포토샵과 같은 프로그램은 필요하지 않으며 프로그램 활용 방법에 대해서도 숙지할 필요가 없다. 정답은 아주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맨 마지막에 모델 컴카드와 같은 자료를 만들고 활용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 중에서 파워포인트라든가 포토샵과 같은 프로그램은 당연히 필요하죠. 만들기 위해서는. 그리고 그러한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컴카드를 잘 만들려고 하면 그 방법에 대해서도 숙지하고서 만드는 게 훨씬 더 빠르고 결과물이 좋은 컴카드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정답은 X. 자, 이번에 학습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모델 컴카드는 활동 분야별로 활동할 수 있도록 각 분야, 패션쇼, 광고, 화보, 제가 여기 오타가 있네요. 여기 황보가 아니고 화보입니다. 화보에 맞는 이미지를 선택하여 제작하는 것이 유리하며 컴 카드를 제작하는 데 있어 사진이 찌그러지거나 깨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사진 간격과 비율을 잘 맞춰서 제작해야 한다. 그리고 모델 컴 카드와 같은 자료를 만들고 활용하기 위해서 파워포인트, 포토샵과 같은 프로그램을 다룰 수 있도록 능력을 향상시키도록 노력해야 한다. 자, 참고문헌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다음 주, 그러니까 7주차 1교시에는 모델 동영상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요번 시간까지 이렇게 모델의 프로필을 어떻게 촬영하고 그 프로필을 어떻게 준비하면서 촬영을 하고 그 촬영한 프로필을 이제 컴 카드로 어떻게 만들어서 그리고 만드는 방법까지 저희가 살펴보았는데, 그런 약간 기본적인 사진 프로필, 포트폴리오가 아닌 영상으로서 제너럴 캐스팅, 뭐 본인의 앞모습 45도 뭐 등등등을 보여주고 본인에 대한 이제 보이스, 목소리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포트폴리오, 동영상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까지 하고서 이제 중간평가에 대한, 그러니까 직무평가 1차에 대한 부분을 제가 7주차에 안내해 드리고, 이제 레포트는 아니지만 이제 미리 공지 전에 살짝 얘기를 하면 지금 오늘 시간에 오늘 뭐 6주차 2교시에 배웠었던 그 컴 카드, 각 개인 학생들이 지금 이 수업을 듣는 학생들이 각 개인의 이제 프로필 컴 카드를 이제 만들어 보고 그 컴 카드를 제출해 보는 그런 거에 대한 공지도 이제 다음 주 7주차에 아마 이루어질 겁니다. 그래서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여러분들을 보면서 수업을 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길 바라며 이번 시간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